천사백육십구 번을 보면 원에 접하고 x절편이 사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은 이렇게 나와있어요. 그럼 이제 이건 이제 이 중에서 뭘까를 생각해 봅시다. 아, x절편이 사다. 이거 무슨 말이냐면 그냥 사 콤마 영을 지난다 이런 식의 얘기야. 원에 접하고 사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. 이 말을 어순을 좀 바꾸면 사 콤마 영에서 원의 그은 접선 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접선 문제예요. 이렇게 인식해야 돼. 접선 유형 중에서 뭐 있어요? 접선 유형이 몇 가지?
해가
뭐뭐뭐? 세 가지 뭐뭐뭐? 기울기
기울기 안에서
음,
위의 점, 안에 점, 안, 안에 점선 묶어요.
아, 아, 위에서 <laughs> 밖에서
<laughs> 위의 점, 밖의 점. 네. 어떤 유형이에요, 얘는? 아, 마지막 질문이 기울기여서.
위에서
아, 좋아요. <laughs> 영 콤마 삼?
아, 밖에서 접하니까
네. 영 콤마 삼. 여기서 반지름 이짜리 원. 네. <clears throat> 이 원이고, 그 다음에, 아이씨, 그냥 쓸까, 이것도? 그 다음에 여기 일, 이, 삼, 사. 여기서 근 접선. 이렇게 되겠지? 자, 어떤 유형인 것 같아?
밖에 밖에서
밖의 점. 밖의 점 유형이에요. 네. 자, 그 인식하시면 되고요. 밖의 점은 어떻게 풀었었죠? D는 R.
기울기
네. 자, D는 R 쓰려면 준비물은?
반지름
예, 반지름 준비물 필요하고요.
직, 직선의 고
그 다음에 네, 원의 중심하고 직선. 직선, 그럼 이제 직선만 아직 모르네요. 그죠? 직선 어떻게 준비시키죠?
미지
네, 미지 선을 구하는 거죠. 사 콤마 영을 지나는 선을 쓰시면 되는 거죠.
y는 엠엑스 마사
네. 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D는 R 쓰시면 돼요. 그럼 N값 구하시면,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지금 마지막 지-, 질문이 기울기의 합이잖아. 어떻게 풀릴 것 같아요? 마지막에 마무리가?
이차 방정식 나오니까
이 차 방정식 나올 거야, 분명히. 그것에 두 근의 합을 구하시면 돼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네, 그 다음에 잠깐만. 오, 나 이거 멋진 풀이 하나 생각했어요. <laughs> 이 두 직선에 이게 먹히겠지? 이게 평균이에요. 그죠? 근데 합은 평균의 두 배잖아. 근데 여기 삼이니까 이거 기울기 바로 구할 수 있지 않아요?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? 그죠? 근데 이거 두 배 하면 답이 나올 것 같아. 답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. 응, 답이 없다. 미안. <laughs> 틀렸네. 어? 오씨, 되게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? 오, 아깝다. 왜 안 되지? 두 기울기의 합. 으이씨, 왜 안 되지? 네, 미안합니다. 네. 자, 아, 이게 문제 풀고 또 생각하는 거예요. 어. 수학 찐따 같죠? 그죠? <clears throat> 풀고 더 좋은 방법 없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칠십 번 봅시다. 어, 원과 직선의 교점 중에서 일선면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이 팔 일 지날 때 A 값. 네. 이렇게 읽고 상황 파악을 하는 거지. 아, 그러니까 원이 있는 거야. 중심이 원점에 원이 있어. 반지름은 어, 십팔의 루트니까 삼 루트인가 봐. 근데 원점을 지나 y는 x 하고 교점은 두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일선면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을 얘기하나 봐. 그게 팔 a를 지난대. A 값. 어떻게 구할까?
음.
이때 직선을 구해서 대입해요. 이렇게 대답하는 게 가장 일단 어, 터프한 접근인 거예요. 그럼 이제 직선만 구하면 되잖아.
음.
그럼 이제 직선을 구한 거고 이거는 접선 문제겠다. 그럼 그 접선 유형 중에서 뭘까 생각하는 거야. 뭐겠어?
안, 위에서
어, 위의 점. 어, 위의 점 어떻게 풀지? 공식.
X예요.
그지? 그럼 위의 점만 구하면 되네? 식은 있으니까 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팔이었잖아. 그지? 이제 이 위의 점만 구하자.
음.
그럼 문제는 풀려. 이 위의 점 어떻게 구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야, 이거 그 사십오 도 직각이등분 삼각형 되지 않아? 근데 반지름이 삼 루트 이야.
그럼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겠어?
삼.
삼이겠지? 그래서 얘는 삼 콤마 삼이야. 어, 됐어. 그럼 이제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팔 해서 x 더하기 y는 육이고 거기다가 이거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나와요. 네. 소명이 어디 이해 안 됐어? 다 됐어? 음. 자, 그 다음에 어, 영 콤마 삼에서 원의 근 접선이 x축과 만나는 x좌표를 k라고 할 때 뭐 그거 제곱해서 열여섯 배 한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. 그러면은 네, 또 상황 파악을 해봅시다. 그러니까 그 원이 있는데 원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일인 그런 원이 있는데 영 콤마 삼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나봐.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듯이. 그게 x축과 만나는 점이 있대. 이 점인가봐. 뭐 여기도 되는데 근데 그게 k인데 십육 케이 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어느 쪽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절대값 똑같으니까. 네. 자, 그럼 이제 이거는 어떤 유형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. 어떤 유형일 것 같아요?
오 밖에.
네, 맞아요. 원밖의 점에서의 접선 유형이에요. 원밖의 점에서 접선을 구해서 x절편만 구하면 문제 풀립니다. 자, 그럼 또 준비물은 어차피 d는 R이니까 R은 준비됐고 R은 일이고 원, 중심은 원점이고 직선만 구하면 되는데 그 직선은 영 콤마 삼을 지나잖아. 그치? 그럼 직선 뭐예요?
삼.
y는 mx 플러스 삼. 네? 그래서 이걸로 이 직선 완성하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구하시면 됩니다. 네. 이해됐나요? 자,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 이 되게 도형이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또 풀 수 있냐면 여러분들 지금 닮음 배우고 있잖아. 그거 쓸 수 있어요. 이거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. 이 모델이 제일 많이 나오는 모델이거든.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. 이때는 다 닮음이어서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 기본적으로 일, 삼, 루트 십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일, 삼, 루트 십이면 다 일, 삼, 루트 십인 거야. 근데 그렇다면은 여기 작게 이걸 봅시다. 이거. 응? 그러면은 여기가 일이잖아. 그럼 여기하고 여기의 비율이 몇 대 몇인지 알면 돼요. 몇 대 몇이겠어요?
빗변 대 높이야.
K, 일, 삼, 뭐야?
루트 십 대 삼이에요. 그죠? 네, 그래서 이 길이는, 아, 잠깐만. 여기가 일이 아니죠. 미안해요. 오씨. 여기가 일이죠. 반지름.
네.
쏘리. 그럼 이제 삼분의 루트 십이다. 그죠?
음.
그러니까 이 지점, 이 뭐가 되는 거냐면 삼분의 루트 십 되는 거예요. 오케이?
음.
여기가 일이었으니까. 아, 그게 K값 나왔어요. 이거 제곱해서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어? 근데 틀렸네? 십육 곱했으니까 분모가 삼이면 그게 좀 이상하긴 하다. 어? 근데 왜 틀렸지? 너무 맞게 잘 푼 것 같은데?
어, 근데 삼 번에 이 루트. 음.
아, 내가 아까 여기서부터 틀린 거구나. 여기가 일이 아니었죠? 네. 여기가 일인 거죠?
음.
그러니까 일, 삼, 삼이 여기. 그러니까 여긴 이 루트인가 보다.
음.
그죠? 이거 잘못했네요. 여기가 밑변, 빗변. 그걸 아는 거죠. 그죠? 음, 일, 삼. 그러니까 네, 여기는 이 루트 이 대 삼이다. 그죠? 네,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삼이네요. 네, 그래서 이걸 제곱하면 팔분의 구니까 어울리네요. 그죠? 설명이 이해 안 됐어요? 됐어요? 어, 나 더 친절하게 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선생님 되게 친절하잖아요. 원래 사람이 이게 안 되면은 친절해줘야 되거든. 어. 거기서 고개 끄덕이면 안 되지. 어? 어. <laughs> 자, 천사백칠십이 번. 원과 직선의 교점과 일 콤마 영을 지난 원의 방정식. <laughs> 세상에.
왜요?
아니, 그냥 좀 문제가 무식해 보여서. 원인데 중심 원점이고 뭐 반지름 루트 십삼? 꽤 큰 건데 제가 작게 그렸어. 그거 직선 y는 x 플러스 일이면 뭐 이렇게 되나봐. 이 두 점하고 일 콤마 영이면 여기 이 세 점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. 어떻게 생겼을까?
네, 이 빨간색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. 예, 가장 무식한 방법은 점 세 개 다 구해서 그 원의 일반형 써놓고 세 점 지난 원의 방정식 있잖아요. 그거 구하는 건데 그건 좀 너무 무식하잖아요. 그죠? 아, 그래서 어, 머리를 좀 써봅시다. 머리를 좀 써봅시다. 이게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잖아. 원 두 개 알면 빼서 이거 만들면 되는데, 그러면 그거죠. 빨간색에서 이거 뭐냐?
<laughs>
녹색을 빼면 주황색이 나온다고. <laughs> 빨간색은 녹색 더하기 주황색 이렇게 풀 수 있지 않을까?
음.
어? <laughs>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. 안 그러면 너무 무식하잖아. 그죠? 네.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삼이니까 음, 얘를 잘 정리한 거지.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할까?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더해보는 거지. 더하면 x제곱 더하기 x y제곱 빼기 y는 십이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이제 사분의 일씩 더해서 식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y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 이분의 이십오 이렇게. 어... 근데 이게 지금 일 콤마 영을 지나야 되는데 일 콤마 영을 일 콤마 영 안 지나죠. 딱 봐도. 어, 선생님 뭘 잘못했는지 깨달았어요. 선생님 뭘 잘못했냐면
십, 사?
이 직선은 이 직선하고 똑같아요. 그죠? 이 직선은 이 직선하고 똑같아요. 그러니까 실수배가 있을 수 있는 거죠.
음.
그걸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합시다. K, K. 그것도 여기 어차피 일창되니까 이케이로 합시다. 그러면 식 만들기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니? 어차피 숫자 대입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말까? K로만 할까?
음,
표준형으로 갈 필요 없을 것 같아. 그러면은 여기가 K, 여기가 K, 여기가 십삼 빼기 K 고 거기서 여기 일 콤마 영 지나니까 일 콤마 영 넣는 거지. 이렇게.
음,
그럼 이 케이가 십이니까 K는 육. 오, 이제 되지 않았을까? x제곱 플러스 육 케이, 육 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는 십삼에서 육 빼면은 음, 나는 왜 이런 계산 됐지? 자, 그다음에 구 더하고 구 더하고 구, 십, 구 두 번 더하면은 x 플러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이십오?
음, 맞아요.
아싸! 네. <laughs> 어, 되게 어, 뿌듯하네요.
음,
이렇게 풀었더니.
음,
자, 그 다음에 천사백칠십삼 번. 자, 중심이 어떤 직선 위에 있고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두 개이다. 네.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. 자, 이건 유형이 뭘까요?
왜 앞계단?
<laughs> 일단 다 접선 같아?
이게 아니에요?
뭐죠?
그냥 그
예, 축에 접하는 원입니다. 맞습니다. x축, y축 동시에 접하는 거 어떻게 시작한다고 했죠?
X.
예, 식을 써놓고 한다고요. 오케이? 근데 여기는 상황이 아까 그 이차함수 설명한 것처럼 이차함수 그거 설명했던 거 기억납니까? 네, 했던 것처럼 그때 막 중심이 여기 있으면 와이는 x하고 이거하고 이 교점에서 중심이 있다고 했잖아. 그것처럼 천칠백십삼 번은 직선이 이게 기울기가 에이씨, 어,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것 같아. 네. 이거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 원이 두 개라고 한대요. 그렇다면은 일단 이 교점에서 하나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교점에서 하나 나올 거예요. 이 교점. 이 교점은 이게 좀 더 와야지만 알겠다. 그러니까 이 직선하고 y는 x, y는 마이너스 xy의 교점 두 개를 그냥 구하면 그게 여기서 원하는 중심이 돼요. 그리고 구하는 게 중심 사이의 거리잖아. 그러니까 그냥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돼요. 그럼 풀렸어요. 이거 연립방식, 이거 연립방식에서 점 두 개 구하면 끝납니다.
음,
네.
좋습니다. 그리고 아, 네, 이거 이렇게 될까? 이거 그 푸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을까? 이게 y는 x, 이게 x라고 생각하면 삼 엑스는 육이니까 이 나오죠? y에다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x는 육이니까 이거 육, 육, 마이너스 육 나옵니다. 오케이? 근데 y는 x하고 y, y는 마이너스 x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해야 되는데 이거 직각일 거거든. 그러니까 이 거리는 이 대 이 대 이 루트 이. 여기 육 대 육 대 육 루트 이. 두 개 곱해서 이로 나눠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루트 이 두 개면 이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, 육, 십이가 답일 것 같아요. 아, 미안합니다. 넓이 구하는 게 아니었군요. 중심 사이의 거리네요. 그냥, 그냥 <laughs> 네, 이거 구하면 되겠습니다. 에이씨, 그 끝까지 고집 피워야지. 일 대 삼이니까 이렇게 하지. 일, 삼이면 이게 루트 십이죠? 예, 루트 십이 하면 돼요, 여기다가.
음.
그러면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십 하면은 사 루트 오가 되죠? 네, 이렇게 풀리겠네요. 천사백칠십사 번. 자, 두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 있대요. 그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 알겠습니다. 원이 있습니다. 얘는 어, 중심이 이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사, 구, 일. 반지름이 일입니다. 너무 크게 그렸구나. 그 다음에 원이 또 하나 있어요. 중심이 사 콤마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일, 팔, 십육, 일, 십칠. 그럼 구 더해 삼. 반지름 삼입니다. 네. 이 원위의 점과 이 원위의 점 사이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은 어떻게 풀까요?
정말 저는 사이에
네, 일단 중심 사이의 거리 D하고 그래서 반지름을 뺀 게 최소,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가 되겠죠. 그죠? 네. 그러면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이, 사니까 이 차이 나고 삼 마이너스 사 차이니까 이, 사 차이 나요. 그러면은 일, 이 차이 나는 거고 얘가 루트 오죠. 이 루트 오겠네요. 이 거리가 이 루트 오예요.
그러니까 이 루트 오 플러스 사 하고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사.
일, 사,
알겠어요? 그래서
사.
네, 사, 오, 이십 빼기 십육. 네, 그러네요. 사네요. 그런 거죠. 자, 라스트 천사백칠십오 번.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직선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. 하... 아니, 너무 무식하다. 세 점 지나는 원 구할 수 있죠? 네. 세 점 지나는 원 구하고요. 그 다음에 직선과 안 만나니까 이거 쓰면 돼요. 알겠어요? 네, 그렇게 푸시면 됩니다. 그래도 무식한 걸 그냥 냅두면 너무 미안하니까 이걸 좀 쉽게 푸는 게 있나 봅시다. 원점 지나고 마이너스 이 영 지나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삼 이거 지나는 거야. 이렇게 세 점 지나는 거야. 그럼 이 삼각형의 외접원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봅시다. 이것의 수직이등분선, 이쪽 변의 수직이등분선하고 그 다음에 이쪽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으로 중심을 구해볼게요. 알겠어요? 네. 그러면은 이거 그냥 그림으로 풀어버려야지. 이 그림 너무 예쁘다. 확인하셨죠? 여기 원점이에요. 자, 여기 이 수직이등분선 마이너스 일에서 올라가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이게 삼, 삼 대각선이에요. 그것의 수직이등분선은 당연히 이쪽 대각선이겠죠, 그죠? 그 교점이니까 이 점이네요, 이 점. 중심 그냥 나왔어요. 중심 마이너스 일 콤마 이예요. 구하는 게 직선과 만나는, 안 만나는 거니까 네, 에이씨 그냥 써. 그 다음에 반지름은 여기서 아무 점까지 거리 구하면 돼. 원점까지 거리 구하면 되겠다. 일 대 이 대 루트 오잖아. 그죠? 네. 이렇게. 근데 이거하고 직선 이거하고 이거 쓰시면 돼요. 안 만나니까.